어, 문제를 보니까 오, 오만 킬로 케이브이에이 변압기가 있다. 이 변압기의 손실이 오십삼 점 사 킬로와트이고 삼십육 점 육 킬로와트이다. 언제? 팔십 퍼센트일 때가 이렇단 얘기고 육십 퍼센트일 때가 이렇단 얘기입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변압기의 사십 퍼센트 부하율일 때의 손실은 얼마인가? 그렇게 물어봤네요. 그러면 우리가 손실을, 변압기의 손실은 손실 어떻게 했을까요? 두 가지가 있죠. 철손이 있고 그다음에 동손이 있죠. 동신 부하율의 제곱 피씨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이제 실마리를 풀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철손이 어, 여기 이제 팔십 퍼센트 그랬죠. 팔십 퍼센트. 그러면 처음 게 요게 손실이 얼마? 오십삼 점 사라 그랬으니까 오십삼 점 사는 철손이 몰라요. 그죠? 피아이 모르겠다. 부하율이 얼마? 팔십 퍼센트니까 영 점 팔의 제곱. 동손이 얼마예요? 삼십육 점. 음, 여기 이렇게 나왔네. 그 다음에 피씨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하나씩을 더 세워야죠. 삼십육 점 사일 때는 피아이 부하율이 얼마래요? 영 점 육. 요거니까 영 점 육의 제곱 피씨 이렇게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값을 구하라는 얘기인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두 개를 연립해서 풀면 되죠. 그러면 에, 이거 빼볼까요? 오십삼 점 사에서 두 개를 빼면, 자, 이렇게 두 식을 빼면은 여기가 오십삼 점 사 빼기 삼십육 점 사가 되겠고요. 이퀄 되고 피아이, 피아이 없어지죠. 자, 여기를 빼면은 뒤에를 여기는 제로가 되고 플러스 영 점 팔의 제곱 마이너스 영 점 육의 제곱 피씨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서 피씨 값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죠. 그러면 여기서 요 피씨 값을 구하면요, 계산기로 계산을 해봅니다. 해보면 육십 킬로와트가 나와죠. 자, 육십 킬로와트가 나오는데 요거 육십 킬로와트가 나온 거를 어떻게 합니까? 위에 식에다 대입을 하는 거죠. 위에 식에다가 대입을 해. 뭐 요 식에다가 대입을 해볼까요? 요 피씨가 여기 나왔다고. 여기다 대입해서 풀면 피아이가 어떻게 나오냐면 십오 킬로와트가 나옵니다.
뭐 계산기만 누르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일 번 변압기 사십 퍼센트 부하율일 때의 손실은 얼마인가 그랬으니까 그 손실이 여기에 있는 거죠. 사십 퍼센트라 그랬으니까 여기가 영 점 사겠죠. 영 점 사의 제곱, 요게 영 점 사의 제곱이 되겠네요. 피아이 나와 있고 피씨 나와 있고 요게 십오고 여기 뒤에가 육십이 되겠죠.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죠. 제 계산기를 눌러보니까 이십사 점 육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점 육 킬로와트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답이 되겠죠. 이게 답이 된다. 두 번째 보니까 최고 효율은 몇 퍼센트 부하율일 때일까요? 최고 효율이 그러면 전에도 우리가 풀어, 풀어봤지만 최고 효율일 때는 아, 동선과 철선이 같을 때죠. 그러면 철선과 동선이 같을 때, 동선은 이렇게 표시하죠. 여기 같을 때잖아요. 여기서 부하율을 물어봤으니까 요 부하율은 여기서 요 m제곱, 여기 m이, m 값이 부하율이 되겠죠. 여기서 m 값이 부하율이 되겠다. 친절하게 제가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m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죠. 그러면 m이 앞으로 빠지면 나머지가 이제 뒤로 가면 되죠. 뒤로 가고 피씨 어떻게 됩니까? 피아이 나누기 피씨. 피아이 뭐 산수라고 생각을 하고 자, 그대로 한번 해보죠. m제곱을 남깁니다. 그러면 m제곱이 남고 이보다 더 자세하게 할 수는 없죠. 피아이를 여기다 두고 넘겨이죠. 뭘? 피씨를 넘겨이죠. 좌측으로 넘기면 이쪽으로 오죠. 피씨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곱을 떼면 뭐가 붙습니까? 루트가 붙죠. 이렇게. 그죠? 그럼 여기서 이제 m 값을 물어보니까 피아이하고 피씨를 대입을 하면 되죠. 피아이가 얼마였어요? 십오. 피씨가 얼마였습니까? 육십. 그럼 m 값이 나오죠. m 값이 <clears throat> 나오는데 <clears throat> 이게 얼마가 나와요? 영 점 오가 나옵니다. 영 점 오. 계산을 하면 영 점 오. 영 점 오가 나온다. 영 점 오. 아, 또 영 점 오가 나옵니다. 영 점 오. 그럼 퍼센트를 물어봤으니까 여기다 곱하기 백을 하면 되죠. 그럼 얼마가 나와요? 오십 퍼센트가 나오죠. 오십 퍼센트. 요게 그래서 최종적인 이 번의 답이 되겠다. 자, 뭐 어려운 문제가 아니고 계속 공식을 가지고 일, 이리 돌렸다 저리 돌렸다 하는 거죠. 이제 훈련 연습을 해야 될 문제입니다. 어려운 문제는 아니죠.
그 다음 문제를 보니까 용량이 십 케이브이에이라고 되어 있네요. 십 케이브이에이. 자, 용량이 십 케이브이에이. 철손이 백이십 와트 이렇게 됐네요. 전부하 동손이 이백 와트인 단상 변압기 두 대. 일단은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 이 단위가 안 맞죠? 단위가 안 맞아요. 단위를 환산을 해줘야죠. 그러면은 백이십 와트는 어떻게 됩니까? 영 점 일이인가요? 영 점 일이, 영 점 일이 킬로와트 이렇게 고쳐줘야 되겠죠. 영 점 일이 킬로와트. 자, 그 다음에 이백이니까 영 점 이 와트, 에, 킬로와트. 이렇게 이제 단위가 서로 맞아 들어가죠. 이 문제에서 우리가 쉽게 뭐 넘기지 않아야 될 문제는 이 단위, 단위를 어, 환산을 서로 맞춰야 된다는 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소한 것 같지만 요거를 뭐 볼트암페어로 맞추든지 이쪽을 킬로와트로 맞추든지 두 개를 통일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겠다. 이거예요. 조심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문제를 더 보면 뒤에 자, 인 변압기 두 대를 그랬습니다. 두 대. 어, 그럼 V결선이네요. 이 문제는 V결선이라는데 포인트가 있죠. 부하를 걸었을 때 전부와, 전부하 효율은 몇 퍼센트입니까? 전부하 효율 그랬으니까 일이죠. 부하율이 일일 때 얘기하는 거죠. 단 부하의 역률은 코사인 세타 값이 루트 이분의 루트 삼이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공식이 있죠. 이타 변압기의 효율 공식. 자, 다시 한번 우리가 써보도록 할까요? 다시 한번 써보면은, 그러니까 부하율에다가 M에다가 M, P, A 코사인 세타 있죠? M, P, A 코사인 세타. 여기다가 철손에다가 동손 M 제곱의 피씨 요거였죠. 자, 기억나시죠? 근데 여기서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요. 변압기 한 대, 한 대, 한 대 값의 계산 값이 된다는 걸 아셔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곧 뭘 뜻하냐면요. 잘 보셔야 돼요. 두 대라 그랬으니까 요게 한 대 값입니다. 요게 한 대 값이에요. 한 대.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 대 값이다. 한 대. 그러면 한 대 값이니까 두 대가 되게 되면 V결선은 두 대 아니에요? 단상변압기 두 대라 그랬잖아요. 두 대.
두 대니까 요 <clears throat> 철선과 동선, 철선과 동선도 두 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 곱하기 이를 해줘야 되고요. 여기도 이를 해줘야죠. 또 조심할 거는 이 앞에 보면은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는 어떻게 됩니까? 출력을 얘기하는 거죠. 변압기의 출력을 얘기하는 겁니다. 출력. 출력은 V결선에서 어떻게 됩니까? 루트 삼 배가 되죠. 두 대 값이 되는 게 아니고 이가 아니고 루트 삼 배가 된다는 거, 요거 조심하셔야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핵심적으로 여러분들이 아는 공식을 적용을 할 때는 요걸 조심을 해야 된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clears throat> 문제가 효율을 물어보는 거니까 결국은 효율, 요거를 물어보는 거죠. 요거, 요거. 요거, 요게 어떻게 되느냐, 요걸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하면 되죠. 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에이가 얼마입니까? 용량이 십 케이브이죠. 십 케이브이니까 여기다 십을 넣으면 되겠네요. 십 케이브이 넣고, 그 다음에 효율이 얼마, 아, 여기 부하가 어때? 전부하일 때 그랬죠. 전부하. 그러니까 요 M 값은 일이 되겠죠. 코사인 세타는 이분의 루트 삼이라 그랬죠. 그럼 이분의 루트 삼 넣고 아래도 넣으면 되죠. 여기다 이제 루트 삼을 곱하면 되는 거고, 여기도 루트 삼을 곱하고 M이 일이 되고 피에이는 십이 되고 코사인 세타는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철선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 나와 있죠? 영 점 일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영 점 일이 곱하기 이가 되겠고, 동선은 이백 와트 그랬으니까 영 점 이 킬로와트죠. 그러니까 영 점 이 곱하기 일의 제곱, 부하율이 일이니까 요게 일이니까 일의 제곱, 제곱 곱하기 영 점 이 곱하기 이 하면 되겠네요. 두 배를 해줘야 된다는 거 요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계산기를 누르면 효율은 답이 얼마가 나오냐? 구십오 점 구일이 나옵니다. 구십오 점 구일 퍼센트가 되겠죠. 그래서 요게 답이 된다는 거, 이렇게 답을 구해봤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조심할 거는 V결선일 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잘 알고 있는 요 식은, 요 식은 한 대 값이다. 한 대 값. V결선을 하면 두 대인데 출력은 루트 삼 배만큼 나온다. 루트 삼 배만큼. 철선과 동선은 두 대니까 곱하기 이를 해줘야 된다. 이렇게 적용을 한다는 걸 잊어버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루트 삼하고 이 V결선 나올 때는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문제 풀어보았습니다.